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축구 승무패 14회차 J리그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로 이 14회차가 열리죠. 자, 일단은 J리그로 4경기를 짧게나마 자, 1차적으로 준비를 해왔으니까 참고만 꼭 부탁드리면서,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축구 승무패 14회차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J리그 들어가기 전에 뭐 짧게 한번 말씀드리면은 아직까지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좀 많이 어렵죠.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자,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역시 뭐 프로토 쪽에서는 머리를 쓰면서 뭐 이런 경기를 뭐 하지만서도 일단은 뭐 조금 어렵다. 아직 시즌 초반 뭐 경기는 뭐 이번 시즌 두 경기씩밖에 다 안 치렀습니다. 자, 일단은 짧게나마 저희 뭐 개인적인 생각으로 한 말씀을 드려보면은, 자, 일단은 가시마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이번 성적은 두 경기씩밖에 안 치렀지만 그래도 뭐 5경기 토탈 경기를 보시면은 가시마는 그래도 3승 1무 1패 성적을 가지고 있고, 자, 9득점과 2실점을 할 정도로 가시마는 좋은 성적을 보여줬습니다. 니카트는 아직까지 5경기는 뭐 작년 경기를 합치더라도 아직까지 단 1승조차 없으면 3무 2패 성적을 가지고 있고, 자, 이 경기 해외분들이 151분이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가시마 쪽에 76%를 몰릴 정도로 가시마 쪽이 좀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해외 배당도 한번 보시면은, 자, 일단 정배는 가시마 쪽으로 자, 두 배당 정도 배당을 줬지만서도 가시마 승무 쪽이 현재 배당이 계속 빠지고 있는 모습이고, 자, 역대 전적에서도 지금 보시면 가시마가 12승 5무 5패로 니카타 상대로는 엄청나게 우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최근 맞대결에서도 가시마가 니카타 상대로는 더욱더 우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홈에서 강점을 보여주고 있는 덤으로 니카타가 점유율을 비슷한 양상으로 뭐 맞춰가겠지만 그래도 가시마가 조금 더 우위지 않나 라는 생각으로 이 경기 첫 번째는 가시마 승으로 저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자, 두 번째는 가시와와 세레소 오사카로 한번 보시면은, 자, 일단은 뭐 <clears throat> 지금 현재 다 두 경기 치렀지만 그래도 1승 1무 이번 성적 1승 1패 성적 가지고 있는 오사카고, 뭐 5경기 작년 경기를 한번 보시면은 가시와는 1승 3무 1패로 시즌을 뭐 끝나고 다시 출발을 하고 있죠. 세레소는 5경기 동안 2승 3패. 자, 그리고 108경기가 이 경기를 구매를 했지만 가시아 쪽에 48%를 몰릴 정도로 가시아 쪽이 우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일단은 뭐 정배는 가시아 쪽에 정배를 줬지만서도 세레소 오사카 역배 무승부가 배당이 계속 빠지고 있고, 역대 전적에서는 누가 우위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 정도로 8승 8무 7패로 비슷하게 두 팀의 맞대결은 이어가고 있죠. 자, 일단은 뭐 경기 스타일상 주도권을 쥐고 경기 운영할 가능성이 높고 가시아와 홈이점을 활용해 수비적으로 버틸 가능성이 있지만 세레소 오사카의 공격이 더 우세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홈이 아닌 원정인 그래도 세레소 오사카를 믿어보면서 이 경기는 세레소 승으로 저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경기는 일단 이렇게까지 마무리해 보겠고, 자, 그 다음 경기도 한번 보시면은, 자, 도쿄와 나고야 경기로 한번 보시면은, 자, 일단은 뭐 지금 12와 18위로 1승 1패로 성적했고, 나고야는 아직까지 단 1승조차 없으면서 1무 1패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두 팀 뭐 작년이랑 성적을 한번 보시면 도쿄는 5경기 동안 2승 3패, 나고야는 5경기 동안 1승 2무 2패 성적을 가지고 있고, 151분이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FC 도쿄 쪽에 54%의 정도로 도쿄 쪽이 구매가 더욱더 많죠. 해외 배당도 보시면은, 자, 도쿄 승무 쪽이 현재 배당이 계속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고, 역대 전적에서는 도쿄가 14승 7무 8패로 그래도 도쿄가 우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번 경기 뭐 도쿄가 뭐 당연히 홈이란 이점을 가지고 있고 점유율을 높이겠지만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도 있고 나고야가 탄탄한 수비를 뚫어내기가 쉽지 않을 것으로 봐집니다. 저는 이 경기 뭐 두 팀 역대 전적에서도 도쿄가 조금 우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아직까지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이 팀들의 뭐 색깔이 보이기는 조금 많이 어렵죠. 자, 저는 이 도쿄 경기는 승보다는 뭐 두 팀 뭐 양상으로 무승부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이 경기는 무승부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치다와 현재 도쿄 베르디도 한번 보시면은, 자, 9위와 22위의 경기고 1승 1패, 뭐 시즌 초반 도쿄 베르디는 두 경기를 이번 시즌 치렀지만 2패를 치렀죠. 자, 마치다 뭐 작년과 성적을 비교해보면은 5경기로 3승 2패, 도쿄 베르디는 1승조차 없으면서 저번 시즌과 이번 경기 시즌이 아직 1승이 없습니다. 5경기 동안 119경기 중에 마치다 쪽에 65%고 해외 배당을 흐름을 보시면 일단 정배는 마치다 쪽에 2.1 정도의 정배를 줬지만 현재 도쿄 베르디는 역배와 무승부를 보시는 거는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죠. 역대 전적에서 마치다가 9승 6무 5패 성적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 있겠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자, 홈에서 탄탄한 수비 바탕으로 실점을 최소화하는 모습을 보이는 마치다고 도쿄 베르디는 점유율을 높이면서 패스 플레이 중심으로 경기 운영할 스타일이며 공격적으로 나서는 경향이 강합니다. 자, 두 팀 모두 J리그 경쟁에 증명하는 시즌 초반 중요한 경기로 조심스러운 경기 운영이 되면서 예상 스코어는 저는 그냥 이 경기 생무까지 봅니다. 저는 무승부로 이 경기는 추천드려보면서 자, 두 경기 동안 다 무승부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까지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뭐 데이터적인 부분만 짧게만 보시고, 저뿐 아니라 뭐 다른 뭐 유튜브 분들도 많이 영상들 올라오시니까 그런 거 참고하셔서 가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뭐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모든 경기는 조금 어렵지 않나. 하지만 EPL 같은 경우는 그래도 뭐 데이터적인 부분이 조금 많이 쌓이겠지만 아직까지 J리그는 초반이기 때문에 조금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나머지 경기도 더욱더 데이터적인 부분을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